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백 일 동안 카드 까기 프로젝트 칠십칠 일차 열시다. 칠이 두 개나 들어갔으니 오늘은 좋은 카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소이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소이다. 강철톤 홀로그램. 자, 나왔소이다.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우라오스가 드디어 나왔소이다. 물의 탑, 대포문호 홀로그램. 자, 마지막 팩이올시다. 마지막 팩에서는 라란티스. 자, 그러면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카드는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자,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소이다. 안녕히 계시오. 끝!